안녕하십니까. 코스모 인터내셔널의 주상우 대표입니다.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저희 천연 건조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좀 전에 비가 와서 저희가 건조장 위에 비닐로 커버를 쳐놨는데요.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요 건조망을 걷어서 안에 우리가 건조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전에 보신 우리 세척 과정 모습을 보셨을 텐데요. 그 깨끗하게 세척된 노니들을 이쁘게 잘 잘라서 이런 식으로 천연 햇빛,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햇빛을 쬐면서 노니를 말리고 있습니다. 요 앞쪽으로 와서 노니를 한 번 더. 이렇게 잘 천연의 바람과 깨끗한 주위를 보시면 공장이라든지 뭐 미세먼지 그런 거 걱정 없는 정말 깨끗한 환경에서 직사광을 쬐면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건조한 노니입니다. 이 노니를 잘 포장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주상우였습니다.